점점 하늘을 치솟고 있어. 나 지금 위기의식을 느껴야 되는 건가?
라냐님 뭐 있나요?
라니아님은 이쁘니까요. 목소리도 이쁘니까요.
어?
저희요? 저희 사무실에서 <laughs> 게임해요. 왜 이래요, 하면? 아, 오늘따라 둘 다 왜 이러냐고. 네, 데캠 시작했습니다.
죄송해요. 술 먹고 와서 그래요 지금.
네, 손 끄시고요. 자, 어, 라니아님 지하 가세요. 네, 라니아님이 약간 그런 걸 좋아하죠. 막 적백까지 밀기, 올 이런 거 되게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아, 먹으려고요 지금.
네, 말.
<laughs>
<laughs> 네, 사 대 사. 네, 지하 라니아님 쭉쭉 들어가네요. 어디까지 가시려나? <laughs> 뭐 일국님 뭐 하시죠? 일대 일국님 뭐 하시죠? 오, 라니아님.
제가 몇 번째
우리 너무 크다. 이게 옆에서 라, 라니아님 게임하고 있는데 우리 너무 크다.
속삭일까요? 속삭여요 그럼.
원래? 네, 파업님이 올킬 할 수 있는데 라니아님이 살아계셔.
삼 분이요.
라니아님 있는데, 어, 라니아님, 와, 삼 킬?
<laughs> 왜 저래 갑자기? <laughs> 왜 저래?
라니아님, 라니아님 실력, 실력 나오나요?
외로워 이거?
와, 삼 킬.
얼마나 잘해 진짜. 제
아메 또 무기를 느끼고. 큰 하죠. 하면 안 되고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들려요.
지금 바로 옆에서 라마시님이 게임을 하고 있어가지고 하고 되거든요. 지금 사 대 삼의 상황. 북극곰들이 이기나요? 사 대 이. 라니아님 오늘 오, 와우. 지금 두 분 다 스나예요. 두 분 다, 어, 잠깐 하나 있는데요.
여기서 아까 쏘고 점프하면은 맞지 않을까요, 살짝?
그래요. 라니아님 방송도 잘하고 중계도 잘하고 그냥 나는 그냥 해요.
바이바이.
음, 수고하셨습니다.
퇴근하세요.
네. 그래. 난 뭐 재미가 없어. 괜찮아. 나 아니면 방, 나 아니면 방송 돌아가진 않을 거야.
자극하지 마요, 너무. 자극하지 마요.
아, 난, 난 괜찮아. 두 명이 라플이었어요.
네.
근데 이쪽 반대 이에스케이 분들은 두 명 다 스나였잖아요.
하지만 잡은 거는 삼 번 네.
네. 음. 옆에, 분- 옆에 분은 그냥 그림자 역할? 같이 껴주고 이제 어, 이 정도 우리 두 명 있다 이거 보여주는.
분신, 분신.
무조건 틀렸군요.
틀렸어요.
아, 이번에 훅 밀었어요. 지금 적배 쪽 하나 있고요. 아, 아, 점프를 잘 못하십니다.
오, 라니,
라니아님, 라니아님 새벽에 게임하시나?
라니아님,
우리 몰래?
제가 볼때 핵 같은데요?
아, 설마요.
핵이에요. 핵이에요.
<laughs>
이거 핵 나올 것 같아요.
에이, 심적으로 게임해요. 어, 어, 네, 이 하나요? 일단 신화분이 중적 쪽 있고요. 일단 방어분들이 다 이쪽에 있어요. 서로, 서로 지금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잘랐죠. 아, 라니아님이 오, 근데 오, 어떻게 가요? 어떻게 가요?
에이, 에이.
어떻게 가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laughs> 카리님, 아.
아, 왜 말도 못해? 안 들려요? 몰라, 나 혼자 말할래. 마이크 이거 힘들어. 너도 말할래? 말해.
이제 주는 거예요? <laughs> 시작하자마자.
게임 소리 좀 큰가요? 아니요, 저희 목소리가 지금 좀 크게 들리시나요? 이게 마이크가 스탠드 마이크라 둘이서 너무 붙어서 얘기해야 돼서 좀, 좀 별로야. 어, 너무 더워 지금. 붙어있는 게 막 <laughs> 진짜 너무 힘들어. 게임 효과음이 너무 크대. 알았어요. 여러분을 위해서 잠깐 조정하겠습니다. 우리는 의견을 잘 보려고 하겠습니다. 잘 안 되지만요. 마이크요? 대기업인데? 그러게요. 대기업인데 마이크 하나도 안 사줄까요? <laughs> 아, 슬프다. 얘기해서 뭐예요. 일단은 저희 방송 집중해서 봐요. <clears throat> 뭐, 목구멍에 마이크 집어넣으라고? 저 지금 입에 아예 붙어서 얘기하는데. <laughs>
우린 지금 해설하는 거에 노는 거예요. <laughs>
네? 아니, 방송 보실 분들 방송 보시고 저희 얘기하는 것도 하고 같이 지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해설, 아, 해설 자신 없어서 그제 포기했어. <laughs>
포기하지 말고요, 일단. 한 대까지 해봐요.
네, 알겠습니다. 네, 사 대 일 이에스케이 클랜이 앞서고 있네요. 뭐, 근데 사 대 일 상황에서 고수전 안 된 거죠?
오, 길었어요. 오 킬로
아니, 아니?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잘하셨죠? 아, 잘하세요. 아우.
또 먹으러 갑자기.
<laughs> 사 대 이 상황. 어, 라마슈님 살았어. 지금. 어, 라마슈님, 오.
오.
작들었죠? 작설하나요? 네. 일자로 걸어가서 작설. 음, 귀엽네. 어, 삼 대 일 상, 어, 설하고, 아, 근데, 어, 작게 위에 잘렸죠? 라마슈님이 근처에 있을 텐데. 어, 어, 거지, 거지 캐릭, 거지 캐릭.
대한민국 생각하고 왔어요, 또.
어, 폭, 폭, 폭.
<laughs>
와, 오늘 두 명 다 왜 이러지? 되게 잘한다. 우리 진짜 이래저래 위기의식을 좀 느껴야 되겠어. 음. 아, 죄송해요. 애들 이름이 있어요. 이글아이인데 어디를 봐서 <laughs> 이글아이인지 모르겠고 그냥 무더기 옷 입은, 어, 폭으로 들었죠? 네. 삼 대 오 상황 중은 안 됐네요. 이 층에 폭, 아, 폭작업. 어, 어디서 잘린 거예요? 자꾸 이 층, 아, 이 층. 그래요? 그런가 봐요. 네, 중셔터? 중셔터 쪽 있죠? 중차 쪽으로 짧게 얘기했군요. 삼 대 일 상황에서 죽었네요. 사 대 삼까지 왔어요. 아, 이게 공수 전환되고 나서 약간 좀 또 기세가 바뀔 수 있으니까, 어, 북극곰님들이 한 라운드씩 따고 있네요. 음, 처음에는 이에스케이 클랜이 사 대 일 상황까지 와서 무난하게 이기나 했는데 좀 다르네요. 아, 중에 포. 네, 아, 메인님 피가 후덜덜. 근데 사 대 이, 이 상황인데 지금 적배 쪽 확인하려고 하는데 와리를 치는데 있죠? 스나 있죠? 스나 있어요. 두 명 다 있어요. 어, 와리샷. 어, 여지훈님. 어, 좋은 거라네요. 어, 어, 라니아님, 라니아님. 아, 아, 라니아님이 점프샷을 하시네.
어, 하나 편이가 안 되지. 왜 이렇게 뛰죠 자꾸?
근데 저는 에이케이를 써서 그런지, 음, 저는 점프샷을 못하겠더라고요.
운동하시나요 지금?
물론 잘하시는 분들도 있겠는데, 어, 나는 좀 힘들어.
지금 라니아님이 지금 밥 먹고 와서 운동하는 거예요.
음, 그래, 그렇구나. 어, 네, 큰 그냥 훅 들어가네요. 네, 큰 패스 없었나봐요. 아니, 잘린 건가? 네, 큰죠? 라니아님, 있죠? 아, 잘렸네요.
점프 또 운동했죠?
<laughs> 점프, 점프.
일 위, 실시간 일 위.
어, 이 대 이 상황인데, 사 대 사 매치 상황이에요, 지금. 이제 한 라운드 한 라운드가 좀 중요한 시간인데, 이 대 이 상황. 지금 큰은 먹었어요. 일단 큰은 먹은 상태라. 일단 클라도 확인하고, 어, 잘렸죠? 이 대 일 상황? 이, 이 대 일? 아,
어, 어, 들려요 옆에서 지금 라니아님이 샷.
잘렸네요. <laughs> 잘했어!
<laughs> 샷.
이러면서. 나이스! 이러면서. 라니아님이 약간, 음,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굉장히 잘하셔. 아, 나도 약간 며칠 전에 그런 말씀을 하셨죠. 라니아님이 저한테 카렌 너는 헬륨가스를 먹어보고 방송을 하는 게 어떨까 라고 말씀하셨는데, 음, 살짝 고민, <laughs> 살짝 고민을 했어요.
뭐래요?
아, 나도 그러면 높은 목소리로 방송을 할 수 있을까?
뭐래요?
네, 거짓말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네, 네, 오 대 사 상황에서 지금 이 대 이예요. 어, 라니아, 라마슈 둘 다 남았어요. 이분들이 뭔가 하나 빡 터트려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는데, 그래도 진님하고 하음님도 잘하고 계시니까.
간다 라마슈 간다.
끝나가는 거지.
네.
어,
라니아님이 작 확인하고 있는데요. 자기 있는데요. 어, 초록! 아, 라, 라마쇼님이 이겼어. 이 대 일 상황. 여기서 쥐님이 두 명을 세이브를 하면은 이기죠.
그렇죠.
요새 라마쇼님이 좀 상승세야. 우리 새싹이고 꼬꼬마인데 잘해. 설은 꼭 지가 해. 설은 꼭, 설점은 꼭 먹어. 어, 안 맞춰, 안 맞춰. 아, 네. 오 대 오 매치 상황까지 왔어요.
그렇죠.
음, 어떻게 되려나? 이게 두 클랜의 싸움도 재밌지만 저희 개인적으로는 그 라마슈와 라니아의 싸움도 정말 치열해. 아까 저도 경기할 때 아벡을 어찌나 죽고 싶, 죽이고 싶었는지. 어, 지금 작게 내려가다가 잘렸어요. 네.
어, 콧바람.
아, 여러분 추우시죠?
아, 돌풍. 아, 덥다고 지금 카레님이 직접.
네. 네. 여러분 더울까봐 이제 콧바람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아, 숨을 쉬면서 방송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말을 많이 하는데 숨도 안 쉬면.
아니, 저는 매치예요, 매치. 지금 긴장된 상황.
어, 영애님. 그래요. 맞아요. 우리 다 같이 아, 아벡 죽이자고 그랬는데.
졌으면 그냥 그만해요. 이겼잖아요, 제가.
아, 도발하지 마시고요. 지금 사 대 이 상황인데 매치 상황이에요. 일곱님하고 라마슈! 라마슈만 남았어. 라마슈.
그렇네요, 카레님.
라마슈, 뭐야. 라마슈 잡는 거 좀 잡, 죽은 거 좀 잡든가. 왜요? 영애님, 우리 잘했어요.
어,
네, 시간상 아마 하게 될 거예요. 일단은 기다려주시면 는 좋겠어요. 괜히.